아, 이 말하려다, 말하다가, 말하다가 수익을 놓쳤네. 여기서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종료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바로 그냥 시장가로 눌러버리면 됩니다. 예, 저는 지금, 어, 다우지수 마이크로를 이팔일이사에 대놓고 있는데요. 아, 이팔일이사에서 매수를 했는데 지금 이제 stop limit을 이팔일사팔에 대놨어요. 근데 일단 지금 차, 지금 차트 흐름상, 음, 스탑 가격을 조금 더 높이려고요. 높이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팔일팔오에 다시 이제 익절 스탑을 조금 높여서 조정하겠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하는 거예요. 어, 지금은 제가 차트에 설명을 드리려고, 어, 그 제가 지금 들어갈 타이밍이 아닌데도 그냥 짧게 들어간 거라서, 어, 지금 모바일로 하다가 하면서 화면 보면서 하려니까 조금 정신이 없네요. <laughs> 근데 이게 stop limit 거는 방법입니다. 아, 지금 stop limit을 거는 방법이 아니라, 어, stop limit을 걸었다가 다시 이제 이미 걸어놨다가, 어, 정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까 일사팔이었는데 일사팔, 일, 일팔삼으로 제가 조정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stop limit 거는 방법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면은 이거를 취소하고 해야 되는데, 어, 그러려면은 그러다가 괜히 취소했다가, 어, 지금 수익 중인 것까지 놓칠 수가 있어서, 아, 어, 일단은 보류하겠습니다.
지금이 열 시 삼십구 분인데요. 어, 일, 지금 일 차 목표가는 뚫었고 이 차 목표가 올라가는 거 확실해지면은 이제 stop limit 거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열 시 삼십구 분 십일월 육일 열 시 삼십구 분 기준으로 이팔이공칠 여기 네, 세 번째, 음, 어, 삼 분봉 세 번째 양봉 시작점이, 어, 이제 여기서도 이제 중요한 추세 라인은 아니지만 여기서도, 어, 선이 좀 그어져 있는 구간인데요. 여기가 꺾이면은 이팔일팔오에 에, 제, 이제 이익 구간이 이제 손절이 될 수도 있, 아, 익절 스탑으로 이제 일단 마감이 될 수도 있고요. 일단 여기를 뚫어야 됩니다. 이팔 이사이를 확실하게 뚫는 모습이 보여야, 어, 일단 우상향 구간으로 갈 수 있고요. 여기서 깨지면은, 어, 다시 이제 밑에서 다시 잡아야겠죠. 어, 이 차 목표가까지는 닿았는데 그 이 차 목표가를 이제 뚫느냐 마느냐 지금 그 구간인 것 같아요. 지금. 어, 지금 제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서, 어, 일단은, 음, 일단 양봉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우선 제가 이 스탑 로스 걸어놓은 걸 일단은 이제 취소를 하고 다시 스탑을 잡아 보겠습니다. 이팔, 아, 이팔이공공에 다시 잡아 볼게요. stop limit을.
일단 제가 매수가, 매수를 이팔일이사에 했고 지금 오만 원 수익, 수익이 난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매도를 들어가서, 음, stop limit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이팔이공공에 대난다 그랬거든요. 이팔이공공 다시 이팔이공공. 근데 이 가격대는, 음, 마디가기 때문에 그 가격까지 쉽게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보다 조금 더 밑에다가 이제 호가를 조금 낮춰갖고 그렇게 다시 설정해 놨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팔이공공에 대난다 그랬는데 다시 두 호가 낮춰가지고 이팔일구팔에 대놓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는 오만 이천오백 원 수익 중이지만은, 어, 제가 이팔일구팔에 대놨기 때문에 만약에 그 밑에까지 내려온다면 이팔, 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제 만약에 제가 손절, 익절 스탑이 되면 삼만 칠천 원 정도 수익이 난 상태에서 마감이 될 거고요. 음, 지금, 근데 지금 다행히, 어, 계속 고점 돌파를 삼 분봉상, 어, 고점 돌파를 하는 모습입니다. 어, 일단은 제가 이제 강의를 만들어 보려고, 어, 이제 급하게 매매를 한 거라서, 어, 일단은 지금 삼 차 목표가까지 갔네요. 근데 저는 보통 이제 이렇게 목표가까지 갔다가 이제 밀리면은 지금, 어, 정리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시장가로 바로 눌려버리거든요. 올라가는 힘이 계속 고점 돌파하는 식으로 계속 올라가 버리면은, 어, 홀딩을 하는데 이제, 어, 좀 전에 이제 음봉으로 한번 내려왔었기 때문에, 어, 다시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이팔이공공, 이팔이공공보다는, 어, 더 올라왔기 때문에, 어, 익절 스탑을 이팔이일오 요 정도까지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어, 목표가를 좀 익절 스탑을 좀 높여서 하고 있습니다. 정정 주문을 하는 거예요. 아까처럼. 보통 이제 <clears throat> 볼린저 밴드 그 상단선 밖으로 계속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 상승 추세가 계속 세면은. 근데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선 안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면은 내려, 어, 이 캔들이 이제 다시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볼린저 밴드의 특성상 이게 한번 수렴을 하면 발산을 하고, 발산을 하기 시작하, 시작을 하면은 다시 수렴을 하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캔들도 마찬가지죠. 이제 저점 대비, 어, 목표가가, 아, 저점 대비 이제, 이제 수익이 많은 분들은 이제 조금 조금씩 차익 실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캔들 그런 이제 움직임에 따라서 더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어, 계속 이제 삼 차 목표가를 넘어섰기 때문에, 어, 제가 이팔이일오에다 대놨는데요. 다시, 어, 이팔이사이 이 차 목표가, 어, 삼 차 목표가까지 제가 해놓으면은 다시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 차 목표가 이팔이사이, 이팔이사공에다 대놓을게요. 계속 이런 식으로, 어, 현재 계속 이렇게 수익 중이면은, 어, 계속 차트를 봐가면서 익절을 계속 높여 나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면 돼요. 어, 방금, 음, 사 차 목표가까지 왔습니다. 현재 시간, 아, 밤 열한 시 육, 아, 열한, 아, 아, 밤 열 시 사십팔 분이에요. 오, 어, 저녁 열 시 사십팔 분. 미국장이, 아, 아직 개장 전인가?
참 이게 제가 그동안 제가 그렇게 이제 차트 연, 차트 작도를 그렇게 열심히 해도 이게 제가 아직 그 강의, 간이 콩알만 해가지고 이 진작에 털었을 텐데 <laughs> 괜히 이거 이제 영상 준비한다고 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 끌고 가면서 하고 있거든요. 어, 영상, 그러니까 이걸 리딩을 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laughs> 어, 오히려 이제 차분하게 대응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생각했던 사 차 목표가까지 왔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어, 종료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매매를 하시면은 이제 눈에 보기 쉽기 때문에, 음, 초보자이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게, 어, 도움이 많이 되죠. 어, 제가 정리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이제 볼린저 밴드가 현재 계속 밖으로 뻗어나가는 힘이 좀 강해지고 있어요. 아까는 이제 모아지는 성질이었는데 조금씩 볼린저 밴드 상단선 위로, 위로 계속, 어, 올라가면서, 어, 계속 뻗어나가는 그런 모양이거든요. 현재, 어, 십일월 육일 열 시 오십 분인, 오후 열 시 오십 분인데, 음, 지금 밑에서도, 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상단선을 이제 골든 크로스를 하려고 해요. 근데 그 골든 크로스 하려고 하는 그 시점이 칠십오 일선과 이제 백오십 일선까지 이제, 이제 계속 골든 크로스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이제 그런 이제 <clears throat> 움직, 그런 이제 모양이 잡혀져요, 이미 이제 이평선에서부터. 이럴 때는 이제 삼 분봉이 제가 지금 사, 어, 사 차 목표선까지 해놨는데, 어, 지금 이미 넘어갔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장기 분봉으로 계속 올리시면 됩니다. 장기 분봉으로 올렸다가, 어, 오 분봉도 이제 넘어섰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십 분봉, 십 분봉으로 대응을 하시면 돼요.
이게 미니 다우지수가, 음, 위탁 증거금이 천사십오 달러예요. 그럼 뭐 대충 이제 거의 한 뭐 넉넉 잡아서 이제 타이트하게 하면은 한 백삼십만 원, 뭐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정도만 있으면은 이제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죠, 이게 마이, 미니 다우지수가. 저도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최근에 나스닥으로 매매를 했었다가, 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저도 모르게 이제 이렇게 차트 분석해놓고 나서도 모바일로 이렇게 하면은 가끔 이제 제가 내, 저도 뇌동 매매를 해요. 그러다가 이제 뭐 이제 저도 털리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오늘처럼 이렇게 차분하게 매매를 하면은 이제 백만 원 가지고 이제, 어, 백만 원은 아니지만, 어, 백만 원 좀 넘는 이제 금액으로 매매를 해도 이렇게 충분히, 어, 매수가, 아, 저기, 이렇게 충분히 익절이 가능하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지금 이제 삼, 삼 분봉 상에서도, 어, 이제 고점 라인을 이렇게 보니까 이팔삼사일 정도가 이제 다시 이팔삼사일 정도에서 이제 한번 고점 라인이 잡히거든요. 음, 이제 여기가 이제 십, 십 분봉하고도 맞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일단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아, 이 말하려다, 말하다가, 말하다가 수익을 놓쳤네. 여기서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종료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바로 그냥 시장가로 눌러버리면 됩니다.